여러분, 살다 보면 이상하게 나만 손해보는 관계가 있습니다. 항상 웃으며 맞춰주고 남에게 피해주지 않으려 조심했는데 결국은 나 혼자 상처받고 지쳐버리는 경우 말이죠. 분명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을 뿐인데 돌아오는 건 감사가 아니라 당연시하는 태도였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묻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왜 나만 불편할까? 한 중년 여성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주변에서 늘 좋은 사람이라 불렸습니다. 누가 부탁을 하면 거절하지 못했고 가족과 친구의 어려움은 본인 일이 아니어도 나서서 챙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모든 짐이 그녀의 어깨 위에만 올려져 있었습니다. 정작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사람은 없었고 도움을 청하면 너는 잘하잖아 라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결국 그녀는 말했습니다. 좋은 사람 되고 싶었는데 이젠 내가 호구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이 경험은 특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현실입니다. 남에게 잘해줄수록 오히려 가볍게 취급당하고 끝내는 불편한 관계 속에서 홀로 지쳐가는 것. 이것이 바로 좋은 사람의 함정입니다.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의 본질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사람은 고슴도치와 같다. 서로 가까이 다가가면 따뜻함을 얻지만 너무 가까우면 서로의 가시에 찔린다. 이 말은 인간관계가 본래 불편함을 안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 불편함을 무시한 채 끝없이 좋은 사람이 되려 하면 결국 나만 다치고 지치게 된다는 뜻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주제를 깊이 나눠보려 합니다. 왜 좋은 사람이 되려는 마음이 오히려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지, 사람의 본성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그리고 인간관계를 지혜롭게 지켜가는 쉬운 방법은 무엇인지, 이 세 가지 포인트를 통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과 지혜를 전하고자 합니다. 좋은 사람이 되려다 호구가 되지 않으려면 먼저 인간관계의 본질부터 다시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선과 거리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관계를 더 건강하고 평온하게 지켜주는 작은 이정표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주변에 항상 부탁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약속을 잡을 때도 늘 상대의 시간을 배려하고 식사 장소를 고를 때도 나는 괜찮아라며 상대에게 양보합니다. 처음엔 모두가 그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칭찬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의 배려는 점점 당연한 것이 되고 심지어는 그의 희생 위에 다른 사람들이 편안함을 누리게 됩니다. 제가 만난 한 직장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회식 자리마다 빠지지 않고 남아서 뒷정리를 했습니다. 동료들이 먼저 가도 그는 끝까지 남아 쓰레기를 치우고 늦은 시간까지 상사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성실한 사람이라는 칭찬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몇 달이 지나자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아무도 뒷정리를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가 당연히 할 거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도와주고 싶어 시작한 일이었는데 어느 순간 내가 그 일을 안 하면 이상한 사람이 되어 있더군요. 그때 너무 억울하고 내가 호구가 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좋은 사람의 함정입니다. 처음엔 자발적이었지만 곧 주변의 기대가 되고 나중에는 강요로 바뀝니다. 그때부터 관계는 불편해지고 좋은 사람이 되려던 마음은 오히려 나를 가두는 족쇄가 됩니다. 비슷한 이야기를 한 어머니도 있었습니다. 성인이 된 딸이 결혼 후에도 종종 부탁을 했습니다. 아이를 맡아달라거나 집안일을 도와달라는 부탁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언제나 괜찮다라며 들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몸이 아파서 도와줄 수 없다고 하자 딸은 실망한 얼굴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지금껏 해준 게 사랑이 아니라 그저 당연한 일이 되어버렸구나. 여러분, 좋은 사람이 되려는 마음은 분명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나만 불편한 관계를 만든다면 그건 이미 사랑이 아니라 희생이고 희생은 끝내 원망으로 이어집니다. 나를 지키지 못한 친절은 결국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 외로움으로 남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자꾸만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요? 왜 좋은 사람이 되려다 결국 불편한 관계 속에 갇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사람의 본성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편한 길을 선택합니다. 나에게 맞춰주는 사람이 있으면 굳이 내가 힘을 들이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그 배려를 당연하게 여기게 됩니다. 처음엔 고마워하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그 고마움은 사라지고 원래 그래야 하는 것처럼 바뀌어 버립니다. 한 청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언제나 친구들에게 잘해주었습니다. 이사할 때 힘든 짐을 도와주고 밤늦게 고민을 들어주며 돈이 필요할 때도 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본인이 힘들어 도움을 청했을 때 돌아온 건 미안, 오늘은 좀 바빠라는 말뿐이었습니다. 그는 크게 실망하며 말했습니다. 내가 친구들에게 그렇게 했는데 왜 아무도 나에게는 안 해줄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친구들이 특별히 나쁜 사람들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단지 인간의 본성이 그렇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편한 길이 주어지면 사람은 쉽게 그 길을 선택합니다. 내가 늘 맞춰주고 희생한다면 상대는 그것을 관계의 기본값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사람은 본래 자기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존재다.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한 우리는 늘 실망 속에 살아가게 된다. 이 말은 냉정하게 들리지만 사실은 우리를 자유롭게 만드는 지혜이기도 합니다. 사람의 본성을 인정하면 억지로 이해하려 애쓰지 않아도 되고 불필요한 상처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좋은 사람이 되려는 마음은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나만 불편한 관계를 만든다면 그건 이미 본성을 거스르는 길을 걷고 있는 겁니다. 사람은 본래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쪽으로 기울고 상대가 늘 양보한다면 더 크게 요구하는 존재입니다. 이 본질을 알면 우리는 관계에서 왜 선을 그어야 하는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의 본질을 누구보다 냉철하게 바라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사람은 타인의 고통에는 무심하지만 자신의 불편함에는 매우 민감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왜 좋은 사람일수록 더 힘들어지는지를 정확히 설명합니다. 내가 희생하고 맞춰주는 동안 상대는 나의 불편함을 보지 못합니다. 오히려 자신의 편안함만 크게 느낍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이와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사람들은 한 번 받은 호의를 금세 잊습니다. 그러나 불편함이나 손해는 오래 기억합니다. 즉, 내가 열 번을 도와줘도 그것은 당연해지고 한 번 거절하면 원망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 불균형이 바로 좋은 사람이 불편한 관계에 빠지는 이유입니다. 프랑스 철학자 라로슈푸코도 말했습니다. 사람은 은혜보다는 불쾌를 더 오래 기억한다. 이 짧은 문장은 인간 본성을 드러냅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의도로 돕고 희생해도 상대는 그것을 오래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한 번이라도 거절하면 그때 느낀 불쾌감은 오래남아 관계를 흔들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서글프지만 인정해야 합니다.
관계는 본래 불평등한 구조를 갖기 쉽습니다. 특히 내가 늘 주는 입장에 서면 상대는 받는 것에 익숙해지고 그 순간부터 관계는 무너집니다. 내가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좋은 사람이 되려 하면 상대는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것이 인간 본성의 냉혹한 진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사람의 본성을 인정해야 합니다. 누구나 자기중심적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둘째, 경계를 분명히 세워야 합니다. 내가 어디까지 도와줄 수 있는지, 어디서부터는 거절해야 하는지를 스스로 정해야 합니다. 셋째, 관계의 균형을 지켜야 합니다. 받기만 하는 관계는 오래가지 않고 주기만 하는 관계 역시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의 인정 속에서 행복을 찾는 자는 불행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은 좋은 사람이 되려다 불행해지는 우리의 모습을 정확히 겨냥합니다. 남에게 맞추고 희생해서 얻는 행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마음을 지키지 못해 상처만 남습니다. 여러분, 좋은 사람이 되지 말라는 말은 결코 차갑고 이기적인 사람이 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관계를 오래 지키려면 적절한 거리와 균형을 유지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제가 상담에서 만난 한 오십 대 남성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는 직장에서 동료들에게 늘 착한 사람으로 통했습니다. 부탁을 받으면 거절하지 못했고 추가 업무도 떠안았으며 개인 시간을 반납하면서까지 남을 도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에게 남은 건 피로와 원망뿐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돕지 않으면 미움받을까 두려웠어요. 그런데 결국 다 나만 불편해지고 말았습니다. 이 남성에게 제가 해드린 말은 단순했습니다. 좋은 사람이 아니라 존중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좋은 사람은 늘 주지만 존중받는 사람은 경계를 세우고 거절할 줄 압니다. 존중은 친절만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의 기준을 지킬 때 비로소 상대도 나를 존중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타인에게도 존중받지 못한다. 이 말은 인간관계의 핵심을 드러냅니다. 내가 스스로를 지키지 못하면 상대 역시 나를 가볍게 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존중받는 관계를 위해 어떤 태도가 필요할까요? 첫째, 거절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거절은 관계를 깨뜨리는 것이 아니라 관계의 균형을 지켜주는 장치입니다. 둘째, 감정을 솔직히 표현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힘들다. 이 부탁은 내 상황에 맞지 않는다. 이런 말이야말로 건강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셋째, 작은 친절은 하되 나의 삶을 침해하는 희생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경계가 분명해야 관계는 오래갑니다. 실제로 그 남성은 작은 변화만으로도 관계가 달라졌습니다. 예전처럼 모든 부탁을 들어주지 않고 상황에 따라 이번에는 어렵겠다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놀랍게도 주변 사람들은 그를 더 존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시간과 노력을 함부로 쓰지 않게 되었고 오히려 그가 내어주는 친절을 진심으로 고맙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사람이 되려는 마음은 아름답지만 그 마음이 나를 불편하게 만든다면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좋은 사람보다는 존중받는 사람이 될 때 비로소 관계는 오래가고 나 역시 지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를 고슴도치에 비유했습니다. 서로 따뜻함을 얻기 위해 다가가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가시에 찔려 결국 상처를 주고받는다는 것이죠. 이 비유 속에는 인간관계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관계는 결코 완벽하게 편안할 수 없고 늘 일정한 불편함을 전제로 합니다. 그 불편함을 인정할 때 우리는 비로소 덜 다치고 오래 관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프랑스 철학자 파스칼도 인간관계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서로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기도 하고 가장 큰 고통이 되기도 한다. 이 말은 우리가 관계 속에서 왜 갈등을 피할 수 없는지 보여줍니다. 좋은 사람으로만 머무르려는 태도는 결국 그 고통을 나만 떠안게 만듭니다. 관계가 본래 불완전하다는 사실을 모른 채 무조건 좋은 사람이 되려 한다면 반드시 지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모든 관계를 의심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관계가 불완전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완벽하게 이해해 주길 바라지 않고 항상 고마워하길 바라지 않고 때로는 불편할 수 있다는 전제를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훨씬 자유로워집니다. 동양의 사상가 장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큰 나무는 그늘을 주지만 그 그늘에 오래 머무르면 뿌리에 얽매인다. 사람의 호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적당히 누릴 때는 그늘이 되지만 과하면 오히려 나를 속박합니다. 내 친절도 상대의 친절도 적당할 때 건강한 관계가 됩니다. 여러분, 노년에 들어 관계가 줄어드는 시기에는 이 지혜가 더 중요합니다. 몇 안 되는 인연을 지키려다 내가 모든 것을 감내한다면 결국 마음이 무너집니다. 하지만 거리를 인정하고 불편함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인다면 적은 인연도 오래도록 따뜻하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혼자 있을 수 있는 사람이다. 이 말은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습니다. 혼자 설 수 있는 힘이 있을 때 비로소 불필요한 희생 없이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으로 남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답게 서 있을 때 관계는 자연스럽게 균형을 찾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려다 호구가 되는 이유를 이야기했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끝내는 나만 불편해지고 상처받는 인간관계의 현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잔소리 없는 배려도 반복되면 당연해진다는 사실. 둘째, 사람은 본성적으로 자신에게 이익되는 쪽으로 기운다는 사실. 셋째, 경계를 세우지 않으면 존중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나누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사람은 서로에게 기쁨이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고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불편함을 외면하고 끝없이 좋은 사람으로 남으려 하면 결국 나 자신을 잃게 됩니다. 그러나 불편함을 인정하고 거리를 세우고 스스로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질 때 관계는 오히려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여러분, 진짜 지혜로운 관계란 완벽한 이해가 아니라 적당한 인정과 존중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내가 늘 맞춰야만 유지되는 관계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때로는 거절도 해야 하고 내 마음을 지키는 선택도 해야 합니다. 그것이 결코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노년에 접어든 우리는 관계의 수가 줄어들수록 남은 인연을 더 귀하게 여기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 귀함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나 자신을 먼저 존중해야 합니다. 내가 나답게 설 때 상대도 나를 존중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이 되려 하기보다 존중받는 사람이 되라. 이 한 문장이 불필요한 희생에서 여러분을 지켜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애쓰다 오히려 상처받았던 순간, 혹은 관계에서 경계를 세웠더니 오히려 편안해졌던 경험 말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위로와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평온과 존중이 늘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깨달음의 광장이었습니다.